그런 연기를 하기까지의 학습 자료가 많이 <laughs> 필요했답니다. 또다시 그런 역할을 하면은 이제 육체적인 게 그런 것들이 이쁘지 않다. <laughs> 그때보다는. 정말 이렇게 나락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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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떨어진 것 같아요. 1년 정도를 밖에를 안 나갔어요, 진짜.
안녕하세요, 근황올림픽입니다. 오늘 만나뵐 분은 원조 국민 여동생으로 불렸던 배우 이재은 님입니다. 요즘에 어떻게 지내고 계신지 통 근황을 알 수가 없어가지고 한번 만나뵙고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리고 저희 근황올림픽 파트너사인 인터넷민족을 소개시켜드리려고 하는데요. 혹시 인터넷 변경 예정이시거나 인터넷 가입할 예정이신 분들은 네이버에 인터넷민족 검색해서 가입하시면 통큰 현금 혜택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. 그리고 근황올림픽 구독자라고 말씀하시면 추가 혜택을 드린다고 하니까요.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.
어렸을 때부터 톱스타였던 분이어서 네.
네, 아, 그래요?
약간 지금 신기하기도 하고 저희가 처음 이제 만나보면은 근황을 이제 먼저 여쭙는데 요즘에 좀 어떻게 지내고 계신지.
<laughs> 요즘에요, 집콕하고 있어요.
집콕하고 계세요?
<laughs> 집 밖은 무서워. <laughs> 코로나 때문에 반강제적으로 백조 아닌 백조의 길을 <laughs> 걷고 있었는데 또 근래 이제 광고 제의가 들어와서 주방용품 광고를 하게 됐어요.
부쩍 살이 찐 모습으로 또 나타나셔가지고 많이 이슈도 되고 좀
그때 이후로 뭐 계속 그쪽에 관심은 굉장히, <laughs> 오죽하면은 다이어트에 관한 이야기를 할 때 섭외 영순위 배우 이재은이가 <laughs> 진짜 제일 처음에 나한테 전화 항상.
실례지만 가장 많이 쪘을 때가 몇 킬로까지?
80kg 몰라요. 넘었었을 수도 있어요. 갑자기 한 3, 40kg가 확 찐 거죠.
효소 덕분에 정말 개운해.
효소요? <laughs> 그럼 효소가 스타네요. <laughs> 아이, 개운해.
재은님 어린 시절에 방송 활동 많이 하셨지만 광고에서 진짜 많이 뵀었던 것 같거든요.
아동복 같은 경우에 그때 뭐 최고의 브랜드는 네가 다 찍었다. 겸손합니다. 저. <laughs> 요즘에는 아역이라고 하더라도 프로페셔널한 그런 의식이 좀 강한데 저는 그때 당시엔 진짜 애였던 것 같아요. <laughs> 그냥.
5살 때 벌써 데뷔를 하신 건데.
그렇죠. 자꾸 라떼 라떼 하는 것 같은데 라떼는 말이야. <laughs> 이쁜 어린이 선발대회 뭐 이런 거 되게 많았었어요.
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 맞아요.
그런 게 재미삼아 장난으로 시작된 그 대회가 지금의 저를 있게 한 거죠. 첫 작품이 토지.
토지 뭐 이런 것도 있지만 저는 어렸을 때니까 우레메 뭐 이런 거를 많이 어떤 그 똘망똘망한 모습.
그런 느낌.
예쁜 여자친구의 역할은 다 했던 것 같아요.
뭐, 그래, 맞아.
그때는 <laughs> 정말 어머니가 제 보호자이자 항상 매니저이자 스타일리스트이자, 그때는 뭐 차도 없었고 어머니가 운전을 아직까지도 못 하시거든요.
잘 어울려. 사나이 중에 사나이야. 맞아. 철아, 가방 좀 사줄래? 내 가방.
씬이 많든 적든 간에 아침에 가서 방송국 가서 6시에 같이 버스를 타요. 버스를 타서 출발을 해서, 그리고
하지만 노랑머리에 이제 이재은 님이 나왔을 때 사실은 조금 충격이기도 했는데,
지금 보면은 이게 왜 파격적인데 <laughs> 지금 뭐 드라마에서도 수위가 훨씬 높은 것들이 많으니까.
그렇죠. 근데 아마 그때 이재은이라는 추억 속에 있는 어떤 어린이의 그런 모습이었다가 그래서 아마 더 충격이었던 것 같아요.
<laughs> 예, 그러니까 그래서 아마 예, 그랬던 것 같아요.
그렇죠. 예.
자동 응답기 뭐 가진 욕설은 다 들은 것 같고, 댓글이나 이런 거 올라온 거에도 무슨 뭐 진짜 안 좋은 악플은 다 달려봤으니까 그때부터 좀 약간 강해진 것 같긴 해요.
아, 그래요?
그런 거에.
멘탈적으로?
예, 세상에 마음 아픈 얘기는 다 들었어 봤기 때문에 분명히 나라는 이재은이란 사람은 그런 사람은 아닌데 좀 상처를 많이 받았죠. 마음의 상처를, 마상을 좀 <laughs> 심하게.
재은님 <laughs> 맞아요. 처음에는 좀 어떠셨어요? 노랑머리라는 작품을 받고서 못할 거라고.
못할 거라고 생각했어요. 그때 아마 집도 되게 힘들었어요. IMF 딱 그 시기에 했었고, 모든 몰려있는 상황이나 이런 게 좀 여유있으면 내가 당당하게 나 이 작품 이래서 골랐어요. 그래서 막 약간 그랬으면 좋겠는데 내 마음속에는 선택을 할 수밖에 없었다라는 그 상황이 더 컸으니까 그래서 약간 마음이 아픈 작품 중에 하나. 근데 지금은 이제 그 영화가 저한테 굉장한 명예를 안겨주고 굉장히 지금은 내가 잘한 일이구나. 지금에 와서 만약에 또다시 그런 역할을 하면은 할 수 없어요. 다시 할 것 같다. 없어요. 나의 몸이나 나의 이제 육체적인 게 안 따라줄 수도 있으니까 <laughs> 그런 것들이 이쁘지 않다. <laughs> 그때보다는 돌아갈 수 없으니까.
연기적으로는 되게 극찬을 많이 받았던 그런 연기를 또 할 수 있구나. 상도 많이 받으셨잖아요.
청룡영화상 신인여우상 받았고 대종상에서 신인여우상 받았고, 제가 해야겠다 맘먹고 뚜껑을 연 이상에는 진짜 최선을 다하거든요. 정말 죽기 아니면 살기로. 파격적인 노출신을 제가 해본 적도 없고, 그런 게 이제 모든 게 또 <laughs> 학습을 했었어요.
학습이 안 된 채로. <laughs>
왜냐면은 겪어보질 않았으니까. 그때가 거의 고등학교 갓 졸업하고 찍은 거란 말이에요. 미성년자 딱지를 딱 뗀 이후에 바로 첫 작품이었기 때문에 어떠한 그 제가 그런 연기를 하기까지의 그 학습 자료가 많이 <laughs> 필요했답니다. 간접 경험을 할 뭔가가 <laughs> 그런 걸 좋았거든요.
논스톱 때도 좀 기억이 나시죠?
그렇죠. 제 인생의 제일 최고의 전성기? <laughs> 제일 예쁠 때. <laughs> 논스톱 끝나고 아마 인어아가씨를 했었을 거예요. 인어아가씨를 하고 영화를 한 편 하고 뮤지컬 한 편 하고, 그러니까 1일 연속극을 두 편을 하고 있었어요. 제가 한 주에 외우는 대본량만 백과사전이에요.
진짜 눈코 뜰 수 없는 일을 하시면서 지내시다가 좀 어느 순간부터 활동을 좀 뜸해지셨다. 결혼 이후였던 것 같기도 하고요.
그렇죠. 결혼하고. 예, 뭐 배우분들이나 대부분 많이 늦게 하시는 편이잖아요. 제가 26세 결혼을 했으니까 어렸을 때부터 이제 좀 내려놓고 싶은 게 되게 많았거든요. 내가 이거를 안 하면은 우리 집이 너무 힘들어지고 가장 아닌 가장이 되어가는 그런 과정 때문에 짐이 너무 무겁다. 나는 이걸 내려놓고 싶다. 덜 힘들 때까지만 열심히 한 거라고 생각을 해요. 이제 어느 정도 살기 편해졌으니까 나도 예전부터 그렇게 염원을 하던 내 가정을 꾸리고 평범하게 돌아와서 남편 뒷바라지 하면서 자식 키우고 되게 이렇게 살고 싶었어요. 결혼 생활이 이상이나 꿈은 가지지만 현실화됐을 때는 그렇지만은 않잖아요. 거기에서 오는 자괴감 같은 것도 있고 그 잘하는 걸 놔버렸잖아요. 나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 거예요. 너무 바쁘게 살았고 이 일밖에 모르고 살았기 때문에 우울증 아닌 우울증도 있었고 대인기피증? 밖에 나가서 사람들한테 그런 질문 받는 게 너무 무서운 거예요. 그런 시선들이 느껴지는 게 싫은 거예요. 1년 정도를 밖에를 안 나갔어요. 정말 이렇게 나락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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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떨어진 것 같아요. 그때 엄마 나 너무 외롭고 힘들어. 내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힘들어. 그걸 인정하기 싫은 거예요. 나 이렇게 잘 살고 있어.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싶었는데 그게 아니니까 그런 것 때문에 이제 엄마랑도 얘기를 안 하고 거의 지냈죠. 엄마한테는 하루에 이제 새벽에 전화해서 그런 얘기를 했어요. 내가 살아있는 것 같지가 않다고. 그러니까 숨을 쉬는 게 숨을 쉬는 것 같지가 않고 몸도 마음도 건강도 다 나빠지는 것 같다. 그래서 그런데 내가 만약에 지금이라도 다시 시작해서 열심히 하면은 다시 이제는 살아있네 뭐 이런 얘기를 들을 수는 있을까? 라고 물어봤더니 엄마도 혼자 이렇게 지내고 견디고 있는데 왜 너는 한참 어리고 아직은 이쁜데 왜 네가 못해? 그러시더라고요. 그래서 그다음부터 폭풍 다이어트를 하고 열심히 <laughs> 아직까지도 나를 알아주는 사람이 있다면 그거는 정말 감사해야 되는 일이구나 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했던 것 같아요.
그래서 보시는 분들도 약간 그렇게 느꼈으면 좋겠다. 이재은 건재하구나. 연기를 쉬었던 사람처럼 보이지 않을 것 같다.
연기를 할 때가 가장 아름답기도 하고 가장 살아있는 것 같기도 하고 연기하는 모습을 좀 많이 보여드리고 싶은데 그런 장이 덜 열려서 아쉬울 뿐이죠. 언제든지 전화주세요. <laughs> 배우 이재은 많이 생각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고 그리고 그런 마음에 보답할 수 있는 연기자로 기억되고 싶고 많이 보여드리고 싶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, 여러분들. <laughs> 감사합니다.